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될 이지영 앵커이고요. 자, 오늘도 역시나 시장에 관한 다양한 분석들과 또 발빠른 crypto 소식들 저희와 함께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밤 마감된 뉴욕 증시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간밤 FOMC 성명서가 발표됐는데 이 영향으로 FOMC 회의 결과 이후에 또 뉴욕 증시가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 특히나 나스닥 지수의 하락폭이 상당히 큰 시장이었고요. 일단 파월의 발언이 또 한 번 문제가 됐습니다. 공식 성명서를 통해서 인플레 완화 확신 전까지는 금리의 조정 범위를 축소시키는 것은 타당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조금 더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역시나 이제 금리는 4연속 동결이 됐고요. 추가적인 금리 인하의 가능성도 어느 정도 무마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나 파월은 인플레이션 목표치에 굉장히 집착하는 그러한 발언들 이어져 갔고요. 만약에 이 목표치에 도달까지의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가능성도 열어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관련한 헤드라인들 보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소비자 신뢰 지수는 2년여 만에 최고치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10년물 국채 수익률은 하락했지만 또 통화 정책에 민감했었던 2년물 같은 경우에는 큰 폭의 오름세를 보여주기도 했고요. 달러와 골드 모두 다 상승한 채로 마감된 뉴욕 시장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파월의 입이 또 한 번 시장을 흔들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러한 영향, 비트코인 비롯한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받았다라는 분석들 많은데요. 오늘의 crypto 헤드라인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간밤에 몇 가지 소소한 해프닝들이 좀 있었는데요. Crypto 헤드라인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헤드라인 살펴보시자면은 간밤 있었던 해프닝 중에 하나였습니다. 리플의 공동 설립자의 계정이 해킹됐다라는 소식들 전해지면서 리플 가격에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관련한 내용 조금 뒤에 자세히 다뤄드리도록 하겠고요. 테더 같은 경우에는 4분기 29억 달러의 수익을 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와 함께 역시나 준비금 증명 금액도 더 늘어났다라는 외신 기사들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테더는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발행사 중에 하나이죠. 자, 마지막 헤드라인은 FTX 거래소 재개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와 관련해서도 자세히 한번 오늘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헤드라인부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헤드라인입니다. 리플에 관한 해프닝이 좀 있었는데 리플 공동 설립자인 크리스 라슨이 개인 리플 계정을 해킹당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거래소에 이러한 지갑 동결을 바로 요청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시장에서는 리플에게 문제가 생긴 건 아닌가라는 그러한 인식들 때문에 리플 가격이 하락하기도 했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본인의 트위터 X를 통해서 리플 회사의 계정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내용을 게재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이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해프닝들 때문에 시장이 어느 정도 흔들렸던 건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리플의 계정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하고 관련해서 보다 보안을 강화하겠다라는 그러한 의지도 표명한 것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요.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관련 내용 계속해서 팔로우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두 번째 헤드라인 살펴보실 텐데요. FTX 거래소 재개에 관한 내용들도 헤드라인으로 걸렸습니다. 자, 일단 뱅크런을 겪었었던 FTX 거래소가 결과적으로는 재개하지 않겠다라는 공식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다만 그래도 투자자들, 그러니까 피해자들의 금액은 돌려주겠다, 전액 상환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한 것으로 나타나 있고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투자자들은 이 FTX 거래소를 이용했었던 피해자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FTX 거래소 2.0이 재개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회사 지분을 인수할 대상, 정말 열심히 찾아봤지만 역시나 그 대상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FTX 거래소는 역사 속에 사라지게 될 것이고요. 중요한 건 우리 또 투자자분들의 피해 금액이 하루빨리 또 다시 복구될 수 있는 가능성에 관한 거겠죠. 관련한 내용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이제 또 미국 투자자분들을 우선적으로 이루어지게 될지 아니면 국내 투자자들에게도 이러한 순번이 언제쯤 돌아가게 될지의 여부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관련한 내용들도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간밤에 살짝의 조정세를 겪었었는데요. 현재 구간에서는 42,000달러 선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도 양호한 흐름도 이어져 가고 있고요. 보다 자세한 차트 분석은 잠시 뒤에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더리움 시세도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2,200달러 선에서 크게 변동성 없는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도 좀 조용한 흐름도 이어져 가고 있는데 역시나 리플 코인이 빨간불 보여주면서 0.50달러입니다. 사실 간밤에 해킹 소식 전해지면서 0.50달러 선 아래로 내려오기도 했었는데 어느 정도 좀 회복된 모습들 포착해 볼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인 시장의 마켓 캡, 뉴욕 증시의 영향이었는지 소폭 축소된 모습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추가적인 내용들 계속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시세까지 살펴보셨고요. 저는 잠시 뒤에 또 전문가님과 함께 보다 자세한 내용과 매매 전략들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